저는 Catapult 스포츠에서 스포츠 scientist로 일하고 있는 황상윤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스포츠 scientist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 고객들에게 제품 사용과 그에 관련된 GPS 장비와 데이터 적용하는 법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고요. 팀 퍼포먼스에 전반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주제들에 대해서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사이먼 프레이저 University라고 kinesiology, 운동 생리학 전공을 했고 그 후에 저는 석사로 오하이오 University라고 북미 쪽에서 Strength and Conditioning이라는 분야에서 스포츠 사이언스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피지컬 퍼포먼스와 축구랑의 연관성을 최대한 찾고 그쪽으로 일을 하고 싶어 했었어요. 원래 Catapult라는 회사는 그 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2018년에 영국에서 AFC 윔블던이라는 아카데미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도움을 많이 주셨던 교수님이 한국에서 이런 자리를 구하고 있다, 관심 있으면 한번 지원해봐라 그래서 여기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Catapult 스포츠는 2006년에 호주에서 GPS 기계를 개발하고 엘리트 스포츠에서 상업화하면서 호주의 스포츠 연구소인 AIS라는 곳이랑 과학적인 측정 방식을 통해서 선수들의 움직임을 하나하나 데이터화하면서 PlayerTek이라고 하는 semi-pro 아마추어용 선수 모니터링 시스템, AMS라고 하는 선수 통합 관리 시스템, 그리고 비전이라고 하는 영상 분석 시스템까지 전반적인 선수 퍼포먼스 분석에 관련된 시스템을 이제 구축하게 됐고요. 선수와 팀의 퍼포먼스의 향상을 위해 존재한다라는 모토가 있고 전 세계 135개국에서 약 3,000여 개 가까운 팀들이 사용하고 있고요. 현재 엘리트 스포츠 웨어러블 시장의 80% 정도를 점유하고 있어요. 저의 데일리 업무는 어떤 팀이 저희 제품에 관심을 갖게 되면은 저희가 직접 팀 방문을 해서 데모를 진행해드리기도 하고요. 원격으로 고객들의 기술적인 지원이라든지 교육도 해드리기도 하고요. 해외 직원들과 정기적으로 미팅 같은 것도 있고 새로운 스포츠 과학에 대한 교육 컨텐츠나 번역 같은 작업들도 하기도 하고요. 현장에 계신 분들이랑 소통하고 대화하면서 그쪽에서의 문제점이라든지 솔루션을 찾아가는 이런 것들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스포츠 과학에 관한 공부도 중요한데 현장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일 중에 큰 부분이 현장에서 일하는 사용자들이 특히 국내에서는 피지컬 코치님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들의 업무에 대한 이해도나 현장에서 뭐를 필요로 하는지, 이게 어떻게 전반적으로 돌아가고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격증으로 얘기하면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NSCA라는 협회의 CSCS라고 Certified Strength and Conditioning Certificate를 그거를 따고 USA weightlifting 코스, weightlifting이 스포츠 퍼포먼스 쪽에 많이 사용이 돼서 그런 쪽도 공부를 했었고요. 영국에 있을 때는 축구 코치 자격증도 땄었고요. 특히 축구 피지컬 뭐 이쪽으로 하시려는 분들은 피지컬 쪽 자격증 외에도 축구 코치 자격증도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같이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laughs> 스포츠에서의 데이터는 퍼포먼스나 회복이나 부상 방지 이런 쪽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엘리트 스포츠 쪽에서는 승리하기 위해서 조그만 요소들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 분석이나 적용 같은 곳에서 영향력이 커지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 전 세계 웨어러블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한 30% 정도씩 증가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국내 같은 경우는 올해 지금 현재는 한 35개 팀 정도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최근 1년에는 중고등학교 팀들 같은 아마추어 축구 쪽에서도 점점 그런 니즈가 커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목표를 그냥 세우고 다른 거를 크게 생각 안했어요. 스포츠 관련 분야 전반적으로 지금 경쟁률도 높고 되게 길이 좁다고 생각을 하는데, 최대한 원하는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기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인턴이라든지 어시스턴트라든지 현장에서 여러 가지 시도해보고 경험해보는 게 중요하고 권장하고 싶어요. 스포츠 scientist나 physical coaching, physical conditioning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높고 이쪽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Dacoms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Dacoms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